안녕하세요, greenv입니다. 오늘은 광화문 최고 입지의 아파트 오피스텔 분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얼마 전에 홍보관에 가서 설명을 듣고 왔는데 굉장히 자료를 잘 만들어 놨어요. 뭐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을 들여서 어, 그 설명을 들었는데 지루하지 않을 정도로 자료를 잘 만들었습니다. 아, 그런데 배포 자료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이게 참 아쉬운 부분인데 계속 자료를 요청해서 올려드릴게요. 시행사 입장에선 누구나 갖고 싶은 아파트와 오피스텔이라 배포용 자료를 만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자료가 없으면 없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현재 아파트는 계약금 오천만 원으로 호수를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오피스텔은 일 지망, 이 지망으로 우선 신청을 하게 되면 나중에 청약에 떨어졌을 때 만족할 만한 호실을 계약할 수 있게 우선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미리 오시는 게 좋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저랑 같이 홍보관에 가서 자세한 자료와 함께 설명을 들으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덕수궁 디팰리스입니다. 디팰리스는 이제 아파트가 오십팔 세대고요. 오피스텔은 백칠십 실이 들어가게 됩니다. 지하 칠 층이고 지상은 십팔 층 건물입니다. 모델하우스는 이제 구월 오픈을 앞두고 이제 준비 중에 있고요. 일부 유닛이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어, 사실 이런 자리는 수익률 계산하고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죠. 희소성이 있는 매물이죠. 어, 위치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홍보를 대대적으로 하지도 않고 홍보 자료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배산 임수의 지형이고요. 명당 중에 명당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어, 갈마 음수형 명당이라고 부자로 사는 터라고 하죠. 들어가면 돈이 들어오는 자리고요. 경희궁과 덕수궁, 선원전, 정동공원이 보이는 자리입니다. 어, 홍보관에 오시면 각 타입별 평면도와 타입별 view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영상에 첨부할 자료가 없어서 참 안타깝네요. 상담은 백 퍼센트 예약제로 진행이 되니 미리 예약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 아파트부터 살펴볼까요? 구 층부터 십칠 층이 아파트고요. 펜트하우스가 십팔 층에 있습니다. 구 층에는 가든 테라스가 있고요. 어, 팔 층까지는 이제 오피스텔이 배치가 됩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은 출입구를 분리해 놨고요. 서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좀 다릅니다. 아파트 D타입은 정남향으로 어, 오십팔 평이고 분양가는 삼십억 이천만 원에서 삼십이억 천만 원까지 나오고요. 어, 덕수궁과 선원전이 보이는 view입니다. 음, E타입은 남동, 남서향에 배치가 되고요. 육십삼 평이고요. 분양가는 삼십이억 사천만 원에서 삼십육억 오천만 원까지입니다. 정동공원 view가 나오거나 아니면 덕수궁, 선원전, city view가 보이는 view고요. 어, F타입은 북동, 북서향에 배치가 되는데 사십팔 평형입니다. 어, 분양가가 이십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사억까지 나오고요.
F타입 같은 경우에는 좀 저렴하죠. 어, 북향이 좀 껴있어서 분양가를 좀 저렴하게 책정을 해놨더니 어, 굉장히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타입이 됐습니다. 경희궁 view와 그 선원전 view, 종로시티 view가 나오는 향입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어, 스튜디오 타입이 이 층부터 사 층에 배치가 되고요. 실평수는 열두 평에서 열세 평이 나옵니다. 분양가는 오억 천에서 육억 이천까지고요. 어, 원, one bed 구조는 이 층부터 팔 층에 배치가 되고요. 실평수는 열다섯 평에서 열여섯 평이 나옵니다. 어, 분양가는 팔억 천에서 십일억까지 나오고요. two bed 구조는 이 층부터 팔 층까지 배치가 되고요. 실평수는 이십일 평에서 이십사 평까지 나옵니다. 분양가는 십억 삼천만 원에서 십육억까지 나옵니다. 어, 쓰리 bed 구조는 분양가는 이제 따로 나오는 대로 연락 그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공이 내년 팔월이에요. 빠르죠? 공개 자료가 많지는 않지만, 어, 홍보관에 오시면, 어, 타입별 평면도와 view가 있으니까, 그리고 다양한 자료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설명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입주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사운, 사우나, 스파, 지엑스룸, 그리고 수영장도 들어갑니다. 입주민 도서관과 코인 세탁실, 어, 와인 저장고, 세대별 창고 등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관리는 오 성급 호텔 수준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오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어, 연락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위치를 좀 살펴볼까요? 음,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광화문역과 서대문역 사이에 있고요. 여기가 이제 디팰리스입니다. 경희궁과 덕수궁, 그리고 선원 전터가 보이죠? 아, 위성지도를 보는 게 더 정확하겠네요. 여기는 현재 선원전 복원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선원전은 조선시대 왕의 초상화를 봉인하던 장소였습니다. 계속 단계적으로 그 복원사업이 이제 진행 중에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좋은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내년 팔월 입주니까 현재 많이 올라왔죠. 마지막으로 디팰리스에서 볼 수 있는 view를 살펴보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덕수궁 view고요. 실제 사업지에서 찍은 겁니다. 덕수궁 야경, 정동공원 view고요. 종로 시티view입니다. 예, 실제 사업지에서 찍은 겁니다. 십칠 층에서. 경희궁 view고요. 여기까지 디팰리스 분양 정보를 살펴봤고요. 추가 정보가 나오는 대로 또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